옛날에 한 피카츄가 있었어요. 피카츄는 추로스와 함께 추리를 했어요. 피카츄는 불법 추로스 살인죄, 아니 살추죄로 감옥에 끌려갔습니다. 그래서 피카츄는 탈옥을 결심하기로 한다. 감옥을 탈옥해 배가 고픈 피카츄는 근처에 있던 할머니에게 물었습니다. 할머니, 저 배고픈데 이거 좀 나눠주시면 안 돼요? 할머니가 그래서 말했습니다. 그럼 되고 말고 마음껏 먹어라. 할머니가 주신 것은 바로 사탕산이었습니다. 추파춥스산. 결국 피카츄는 그것을 다 먹지 못했고 결국 환경법으로 경찰관한테 넘겨졌다고 한다.